꽃동아, 우리 또 여기 왔어. 여기 어딥니까?
아울렛.
왜 왔죠?
블랙 프라이데이.
오늘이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사람 많아 안 많아? 엄청 많네. 특히 나이키 매장 앞에는 아까 200명 기다리고 있더라. 들어가려고. 인기가 많아. 그리고 다른 데 인기 없는 데는 줄 안 서도 되는데 기다려봐. 크록스도 좀 기다려야 되고 저 나이키나 아디다스 쪽은 엄청 기다려야 돼. 개똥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알려줘.
좀비 트럭 있어. 내 오토바이 피자 시켜야 돼.
피자?
응.
왜?
저기 좀비가 피자를 안 주면 잡아먹는데.
아, 진짜?
응.
와우.
빨리 가.
스쿨버스, 스쿨버스. 돈 잘 넣고 있어? 못 넣네. 그거 내리면 안 돼. Wow, wow, wow. Wow, wow, wow. <laughs> 스쿨버스, 스쿨버스. 여기 미국에선 이 토리버치가 제일 인기가 많더라. 왠지 알아? 봐봐, 사람 줄 서는 거 봐.
나이키 아니었어?
나이키가 1등, 토리버치 2등. 봐봐. 사람 그렇게 많이 서 있진 않네. 그냥 so so다, 그지?
근데 크록스는 막 한 5명만 있었잖아.
보통아, 저기도 사람 많다. 어디?
됐어.
어? 아, 게스. 많아? 왜 많냐?
아, 몰라.
너도 몰라? 난 잘.
몰라요. 야, 몰라요. 유. 유.
아, 치코스 타코스 너무 맛있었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먹고 우리 애들하고 놀이터 let's go! 치코스 타코스 진짜 맛있었어. 맛있었습니다. 자, 자기 오늘 메뉴 평 좀 해줘. 어땠는지. 말 안 해. 자, 개똥아. 개똥아, 놀이터 오니까 어때?
오!
꽃동아 뭐 도와달라며. 뭐 도와줄까? 꽃동아 뭐 도와줘? 치코스 타코스 오늘 먹은 거는 햄버거 2개, 브리또 3개, 그랑 big 핫도그 1개, 그 타코 9개.
뭐야?
아, 엄청 많이 먹어서 2개 남겼어. 브리또랑 핫도그 햄버거는 하나씩 남겼습니다. 아, 맛있었어. 오늘 점심 어땠어? 우리 뭐가 제일 맛있어? 소스야? 아빠 너무 맛있었는데? 햄버거랑 타코. 개똥아, 햄버거 맛 어땠어?
나 먹으면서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그랬어? 아, 지금 또 어디 갑니까? 표정이 왜 그래요? 뭐합니까? 어딥니까 여기? 여기 어딥니까?
엘파소.
아, 엘파소인데 엘파소 어딥니까 여기?
Border.
에?
Border.
여기 왜 갑니까?
왜냐면
멕시코 국경 가는 거예요. 국경.
엄마가 가고 싶으니까.
아, 엄마 가고 싶으니까? 그렇지. 자기 나왔어. 뭔데?
하.
가보자. 여기 멕시코 가는 길인데 이리로 쭉 가면 멕시코 나와. 오케이?
근데 우리 멕시코
꽃동아,
어.
우리 어제 갔었어 안 갔어?
여기?
어.
어, 갔었어.
근데 다 닫았잖아 밤에 가서. 그지?
어.
아니야. 밤이라 닫은 게 아니라 어제는
Thanksgiving.
그래서 다 쉬고 있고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
오늘은 Black Friday.
가보자.
멕시코 사람이
근데 너 오늘 좀 못생긴 것 같다. 왜 그러지?
왜냐면 아빠가 못생겼으니까.
아하! 길 설명해줘요. 여기는 무슨 어떤 길인지.
여기는 하하.
Come on in and pick the clothes you want.
내가 엄청 glittery해.
Black Friday Super Sale. 30% in the entire
Glittery.
Glittery?
store. You heard right.
뭐야 이거?
30% in the entire store. The most spectacular sale of the year.
Rainbow. Nice.
Come on, try whatever you want and take it.
봐봐.
Take advantage of Black Friday at House of Thousands and get ready
이거 이렇게 다리에 묶었어.
<laughs>
for the
무슨
그 손에 든 건 뭐야?
이거 나 1,000점 모아가지고 15달러 이상 되는 거 살 수 있어.
이하.
이하.
아빠한테 칭찬 포인트 1000점 모을 때마다 선물 살 수 있지?
어.
오늘 뭐가 샀어? 마음에 들어?
근데 개똥이는 그냥 아빠한테 계속 찾으라고 해가지고 1,000점 됐잖아.
어. 그러니까 대단한 애야. 그지? 대단해, 대단해.
코도가 저 한글 써있다. 뭐라고 써있어?
Korean rice dog.
아니, 한글. 혹시 읽을 줄 알아?
어디?
여기 핫도그 한글 써있네.
핫도그.
뭐 파나 볼까? 뭐 아빠는 알지. 우리 어제 봤잖아, 그지? 뭐 팔더라?
그거 불닭.
불닭볶음면 팔았지.
그리고 신라면.
여기 봐봐. 여기 보면 김밥도 있고,
보바.
김밥, 핫도그도 있고, 불닭볶음면 팔아. 불닭볶음면, 불닭라면. 참고로 6달러면 일로 와봐. 여러 가지 맛 고를 수 있고, 계란 이런 거 추가 도로는 돈 따로 내야 된대.
어.
따라 드디어 보인다. 저기 뭐라고? Welcome. 어디에 환영한다는 거지 알아? 어? 엘파소. 엘파소. Welcome 엘파소 맞지? <laughs> Welcome 엘파소. 놀라운 거는 저기 건너편이 어디야?
멕시코.
아니야. 아보카도인.
멕시코. 아보카도야? 저기 아보카도야?
응. 저기 경계 있지. 저기 넘어가면 멕시코래.
경기?
경계.
경기.
멕시코래 저쪽에. 그리고 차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더라. 여기가 국경이야. Border라고, border.
Border는 edge잖아, edge.
어?
Border는 edge잖아.
Edge? Edge가 뭐야? 아, 엣지? 어, 그렇지. 엣지지.
아빠 영어 몰라.
네가 영어 엣지 스펠링 말해봐.
E G E G E
땡이야, 땡, 땡. 땡이라고 이 바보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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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E G E 그다음에 뭐다?
호동아, 재밌어?
어려워. 어?
재밌어?
어.
얘는 어렵다는데?
맞아, 넘어져가지고 한 100명이 못 갔어.
100명이 못 갔어?
알았어. 엄마가 여기 오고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해. 엄마 아빠 앞에서만 놀아, 알았지?
어때?
나 눈 맞았어.
눈 맞았어? 네가 타고 싶다며. 호동아, 인사 한번 해줘.
Great food meets great fun this year at the Rink at Winterfest. Check out our full menu of good eats.
가르쳐 놓으니까 하네. 그지? 얘 뭐하냐, 얘.
그냥 얘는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야.
어, 그래, 그래.
민폐야, 민폐.
그렇지, 그렇지. 점프. 연습해, 연습.
아까는 고르는 거 너무 어려워서 이제는 고르는 거 쉬워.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해봐, 점프. 오, 잘한다. <laughs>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구만. 더워? 개똥이 좀 챙겨줘.
싫어.
왜? 어? MJ. 똥아, 여기 저녁에 오니까 어때?
아, 엄청
아, 못 들었어. 뭐라고?
예쁘다고.
예뻐?
어.
너 여기 오기 싫어하지 않았어? 저기 빨간색 불빛 있는 쪽이 국경이야. 저쪽은 멕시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끝났어.
끝났어? 뽀뽀.